많이 먹어, 붕어빵 좋아?
네, 네.
응.
앵두빵이 좋네.
앵두빵인가? 많이 먹어. 응.
조금만 더 주세요.
아니 저 아까도 먹지 않았어요?
너무 맛있어서 그래요. 조금만 더 주세요.
아, 그, 알았어요. 아이고, 저. 아, 저. 아니 생긴 건 귀공자인데 먹는 건 완전 머슴이네. 무슨 저 식탐이 저렇게 많아?
아니 무슨 경영본부장 시켜준다 그러고 이건 완전 식모야 식모. 아, 다음부터 그냥 시켜 먹이자 그래.
아이고 어제 저녁에 짜장면 돌렸더니 이십만 원 넘게 나왔잖아. 그 돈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?
잠깐 잠깐만 잠깐만. 밥이 다 떨어졌네. 야, 저기 가서 빵 좀 갖고 와. 빵. 어?
아, 그래 알았어.
얼른 가갖고. 아니 무슨 저 뱃속에 거지들을 숨기고 앉아있나. 아니 저 목성들을 어떻게 감당하냐?
아무래도 안 되겠어. 한 다섯 명 정도만 남기고 잘라버려야지. 아, 이러다가 무슨 아이돌 가수 만들기도 전에 아주 쪽박차게 생겼어.
아유, 미안해서 어떻게 잘라. 오디션까지 보고 우리가 필요해서 뽑아놓은 건데.
은경 엄만 걱정 마. 피는 내 손에만 묻힐 테니까. 좋은 말로 할 때 나가지 그래.
전 꼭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자네가 가수가 되겠다고? <laughs> 정말 웃기고 있네. 너 내 말 똑똑히 들어.
우리 엄마가 뭘 했길래 저렇게 울면서 나오는 거야. 그냥 좋게 얘기하지.
아이고, 좋게 얘기하면 그만두겠냐? 아주 그냥 맘 먹고 싶나 보네 그냥. 어?
아우 난 더 이상 못 보겠다. 나 그냥 들어갈까 봐.
보배 엄마 정말 대단하지 않아? 어? 언제 연다면 보배 엄마랑 김구라랑 한번 연결시켜줘봐. 보배 엄마가 삼 분 안에 김구라 울릴 수 있다고 아주 큰 소리 땅땅 치던데.
삼 분이 뭐야, 삼 초면 울리겠다. 언니 나 그냥 들어갈게.
그래 그래 그래. 어? 어? 아유, 세상에 우리가 많이 뽑긴 뽑았나 보네. 계속 울면서 나오는 거 보니까.
그럼 이제 다섯 명만 남은 거야?
어, 앵두 총각이랑 준서 엄마 동생, 영어쌤, 닭집 총각 둘. 이렇게 다섯 명이야.
아니 그 닭집에 현우란 총각은 괜찮은데 장근이란 총각이 문제네. 아니 그냥 닭이나 구울 것이지 무슨 아이돌을 하겠다고. 아유.
저게 안 되면은 앵두 총각이랑 그 쭈꾸미 총각은 따로 한 팀을 만들어야겠어.
아니 둘이 한 팀을 한다고 해서 무슨 메리트가 있겠냐?
아니야. 남철, 남성남, 서경석, 이윤석 이후로 콤비 개그맨들이 없었잖아. 저기 일단 앵두랑 쭈꾸미는 외모에서부터 일낼 것 같아. 둘이 서 있는 거 보면 얼마나 웃긴데.
하긴 그것도 그렇다. 어? 앵두와 쭈꾸미.
그래. <laughs> 아휴, 역시 여자는 연애를 해야 이뻐진다니까. 얘 이뻐진 것 좀 봐.
아유 그러니까 이거 나도 연애하고 싶다 야. <laughs>
뭐 아줌마가 못하는 소리가 없어. 형부는 어쩌고.
아이 말이 그렇단 얘기지. <laughs> 아니 근데 오늘은 데이트 안 해? 한 사람은 빵집에 있고 한 사람은 기획사에 있고 이것도 사내 연애인가?
아, 정말 왜들 그러세요? 저 희준 씨랑 정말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.
아니에요.
근데 이 와중에 어떻게 아이돌 가수 만들 생각을 다 했어? 어떤 애들이야? 너 또 마음 약해서 이상한 애들도 다 붙여준 거 아니야?
아니야. 저, 진짜 괜찮은 애들로만 뽑았어.
사장님!
아니, 어, 웬일이야 이게?
예, 저희들이 오락 프로그램에 나가서 출 코믹 댄스를 좀 준비해봤거든요. 예. 한번 봐주실래요?
어.
<laughs> 장근아, 예, 형. One, two, three, four. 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 장근아, 어, 형 빨리 가지 마요. 장근아, 돈다, 돌아. 장근아, 장근아.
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?
뭔데?
간식 언제 먹죠?
아니, 밥 먹은 지 한 시간밖에 안 됐잖아. 아이돌이 되려면 체중 조절도 굉장히 중요하다고.
어, 우리 장우. 누나가 요즘 너무 신경 못 썼지. 우리 준수 공부 문제도 해결됐으니까 이제 너한테 신경 쓸게.
알았어.
<laughs> 미스터 체리?
네?
이 그지 깽깽이 같은 떨거지들은 뭐지?
아, 앞으로 활동 같이 하게 될 친구들이에요.
안녕하세요.
어, 미스터 체리랑 우리 장우만 빼놓고 다 비켜줘. 아, 나 요즘 너무 피곤했는데 우리 장우 개그 좀 볼까? 나 좀 웃겨줄 테야.
음, 그럼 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거?
음.
숭구리 당당 숭당당 구리구리 당당 숭당당.
Jesus. 어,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? 왜 이렇게 안 웃겨? 어,
누나, 그 정도야?
어, 네가 제일 잘하던 이거 기억 안 나? 어, 안 되겠어. 오늘은 우리 장우를 위해서 모두 숭구리당당을 연습하도록 해.
네? 어, 저희 연습 스케줄이 있는데요.
Shut up! 닥치고 숭구리당당. 내가 여기 물주고 은행이라는 얘기 못 들었어?
야, 뭐야, 뭐야.
Five, six, seven, eight.
사랑까지 꺼내버릴 수 있는데 우정까지 꺼내버릴 수 있는데 눈에 가시처럼 박혀.
아, 이 학년 일반 학부모 대표이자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모임 대표 영철 아빠 김국진입니다.
내 반 대표는 보배 엄마 아니던가?
What a feeling, please believe it. I can have it all, now dancing for my life.